일 다시 일 번 문제 풀어볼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x의 값이 a에서 a 플러스 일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이 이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a, 에프에이와 a 플러스 일, 에프에이 플러스 일 두 점 사이 기울기가 이가 된다는 거지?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두 개 계산하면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두 개 계산하면 영이겠지? A가 삼이 정답으로 나오겠다. 일 다시 이 번 문제 풀어볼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x의 값이 일에서 삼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과 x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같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거를 일 번이라고 하면 일 번 한번 구해볼게. 이렇게 되고 이거를 이 번이라고 하면 이 번 한번 구해볼게.
이렇게 되고, 이거와 이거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고, 여기 있는 거와 여기 있는 거 계산해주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분자를 h로 묶을 수가 있거든? 이렇게 분모 분자 h 약분해주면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h에다 영 대입해서 이렇게 미분계수 값을 구할 수 있겠지. 이거하고 이게 같은 거니까 a가 이가 되겠다. 일 다시 삼 번 문제 풀어볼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x의 값이 영에서 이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이 마이너스 이일 때 x는 a에서 미분계수를 구하시오. 이거를 보고 얘를 일 번이라고 놓으면 일 번이 의미하는 게 이렇게 되겠지? 계산해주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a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다. 그리고 이거를 구하는 게 최종적인 목표지. 그러면 f 마이너스 사를 구하면 되겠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미분계수를 쓰는 방법은 두 가지고 일 다시 이에서 썼던 방법으로 해도 돼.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 에프 마이너스 사를 따로 구해보면 삼십육이 되네. 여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삼십이지. 그리고 분자 인수분해 가능하지. 인수분해 해주면 이렇게 되겠다. 분모 분자에 x 플러스 사가 있으니까 약분해주면 이렇게 되고 x에 마이너스 사 대입해서 마이너스 십이로 미분계수를 구할 수가 있겠다. 이 다시 일 번 문제 풀어볼게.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거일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첫 번째 거 보면 이제 공식을 적용해서 풀 거야. 이렇게 보고 이분의 삼 f prime a 따라서 삼이 정답이다. 두 번째 거 풀어볼게. 여기도 공식을 적용해서 풀 건데 여기 있는 거와 여기 있는 거 확인해주고 이렇게 공식에 적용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거 구하는 거고 따라서 십이 정답이다. 이 다시 이 번 문제 풀어볼게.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거일 때 에프 프라임 일의 값을 구하시오. 공식에 적용해보면 이렇게 되고 양변에 사 곱해서 에프 프라임 일 구해주면 삼이 되겠다. 삼 다시 일 번 문제 풀어볼게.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거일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첫 번째 거 보면 분모를 인수분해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만 써주고 나머지 거는 곱하기 형태로 따로 써줄게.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얘가 에프 프라임 이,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돼서 사분의 일이 정답이다. 두 번째 거 풀어볼게. 분자를 인수분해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만 써줄게. 이거는 f prime 이분의 일이고 얘는 삼이기 때문에 f prime 이분의 삼을 구하는 게 되겠다. 따라서 삼이 정답이다. 삼 번 문제 풀어볼게. 여기서 형태를 억지로 만들어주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분자에 fx 빼기 에프이 이런 형태를 억지로 만들어줄 거야. 그러려면 fx 대신에 이거를 대입해 줄 거야. 그래서 얘만 놔두고 얘는 다른 데로 옮겨줄 거거든. 어떤 식이냐면은 이렇게 이거는 그대로 냅두고 얘는 여기 마이너스 사 곱해서 바깥으로 내보내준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묶어주고 얘하고 나눠줄 거야. 어떻게 나눠주냐? 분모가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나눌 수 있겠지. 여기 있는 분자는 에프이로 묶어준 다음에 인수분해할 거야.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간단히 만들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에프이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여기 있는 거는 사 곱하기 에프 이. 에프 이에다가 이거 대입하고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팔이 정답이 된다. 사 다시 일 번 문제 풀어볼게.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이거를 만족시키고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미분계수의 정의를 써서 얘를 확인해 볼 거야. 에프 영은 이렇게 되지. 얘가 이가 되겠고, 에프 영의 값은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서 x에 영, y에 영을 넣어줄 거야. 그러면 이렇게 돼서 에프 영이 영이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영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이거를 좀 이따 사용할 거고 더 이상 간단히 만들 수 있는 게 없고 여기 있는 거 미분계수 정의 통해서 한번 보자. 여기서 공식을 쓸 때는 h가 영으로 가는 거 이걸 써줘야 돼. 이거 말고 x가 이로 가는 공식 써주면은 그때는 틀리게 돼. 그러니까 이거 h가 영으로 가는 거 써줘야 돼. 여기 있는 거를 x에 이를 대입하고 y에 h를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고 여기 두 개 지워지고 여기 있는 형태 맞춰줄 거야. 그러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따라서 이 빼기 육이 되니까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다. 사 다시 이 번 문제 풀어볼게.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이거를 만족시키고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여기 있는 거를 미분계수 정의를 통해서 써줄게. 이거는 여기에다가 x는 일, y는 h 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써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지워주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겠다. 얘가 일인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이 마이너스 일로 가야겠지? 이렇게. 왜 그러냐면은 이거 이거 양편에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되는 거야. 이거를 알고 얘를 볼게. 에프 영은 이렇게 되고 에프 영의 값을 어떻게 구하냐? 여기에서 x는 영, y는 영 대입해 줄게. 그러면 이렇게 되고 에프 영이 일이 되겠다. 그래서 에프 영 대신에 일 딱 써주면 여기 있는 거랑 똑같지? 정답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오 다시 일 번 문제 풀어볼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가 x는 a인 점에서 접한다. 이거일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그리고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이걸 통해서 문제를 푸는 거거든. 기역부터 보면 얘는 영, 영과 a, 에프에이 두 점 사이 기울기야. 그래서 그림상에서 이렇게 되니까 아, 기울기가 일이겠다. 여기는 일. 그리고 얘는 영, 영, b, 에프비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돼. 그래서 여기 있는 점, 여기 있는 점 이렇게 이어줄게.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을 비교해보면 y는 x라는 직선이 y축에 더 평행에 가깝지. y축에 더 평행에 가깝다는 건 기울기의 절대값이 크다라는 거야. 두 기울기는 양수고 얘가 기울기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빨간색 직선보다 y는 x 직선이 기울기가 더 크다. 따라서 기역은 맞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니은 에프 프라임 A, 이거를 보고 에프 프라임 A는 일이다. 이렇게 바로 생각할 수 있겠지? 니은은 틀린 거다. 디귿 볼게. 에프 프라임 B, 그러면 y는 에프엑스에서 x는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고 얘는 a, 에프에이, b, 에프비를 이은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지? 그래서 그림을 다시 보고 점 B에서 접선의 방정식 그려주면 이렇게 되겠고 A, 에프에이, B, 에프비를 지나는 직선 그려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빨간색 직선이 파란색 직선보다 y축에 더 평행에 가깝지. 그리고 빨간색 직선과 파란색 직선은 기울기가 둘 다 양수지. 따라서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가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보다 더 크다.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맞는 거다. 정답이 기역, 디귿 이렇게 되는 거야. 육 다시 일 번 문제 풀어볼게. 다음 함수의 x는 영에서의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시오. 첫 번째 거부터 보면 얘는 연속함수고 얘도 연속함수고 얘도 연속함수야. 연속함수끼리 다 더했으니까 연속함수지. 따라서 x는 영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이제 미분 가능성만 보면 되지. 에프 영을 볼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x는 영에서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를 확인해줘야겠지. 우미분계수는 절대값 안에 h가 있는데 이 h가 여기에서는 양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절대값 그냥 괄호로 사라지겠다. 그럼 h 약분할 수 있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h에 영 넣어주면 우미분계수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좌미분계수 h가 영의 좌극한으로 가는 거지. 그러면 영보다 작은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절대값 안에 h가 음수가 돼버려. 그러면 절대값 없앨 때 가로치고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줘야 돼. 그러면 이렇게 된다. 두 개가 다르지? 그러니까 미분 불가능하다. 미분 가능하지 않다. 따라서 정답을 쓸 때는 x는 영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써주면 돼. 두 번째 거 풀어볼게. x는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함수가 바뀌지? 그러면 x는 영에서 연속 확인하려면 여기에 영 넣고 여기에 영 넣어서 같은지 확인하면 되지? 같기 때문에 x는 영에서 연속인 거야. 그래서 미분 가능성 조사해볼게. 에프 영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에프 영은 여기다 영 넣어주니까 그냥 영이겠지? 이거를 조사하면 되겠다. 얘가 극한값이 존재하냐 존재하지 않냐 이걸 확인하는 건데, 그러려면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를 따져줘야 돼. 우미분계수 따져주면 h가 영의 우극한이니까 영보다 큰 쪽에서 생각을 해줘야겠지? 그럼 여기네. 그래서 에프에이치는 그냥 h가 되겠다. 그러면 우미분계수는 일로 나온다. 좌미분계수 생각해보면 h가 영보다 작은 쪽으로 가는 거잖아. 그러면 이 구간에서 생각해야겠지? 그래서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분자를 h로 묶을 수 있고 이렇게 되고, 약분해주고 h에 영 대입해주면 일이 나오지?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와 같으니까 미분이 가능한 거야. 따라서 정답을 쓸 때는 x는 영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칠 다시 일 번 문제 풀어볼게. 여기에서 정의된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래서 그래프 보면서 하는 거다. 기역부터 보면 이렇게 나왔지. 그럼 y는 에프엑스에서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함수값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가면 함수값은 이로 가까이 간다. 기역은 맞는 거다. 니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의 값은 두 개이다. 지금 보면은 그래프에서 끊어져 있는 점들을 먼저 생각해줘야 돼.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끊어져 있고 x는 일에서 끊어져 있지? 여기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 그런데 기역에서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한값 존재하는 거 확인했지? 그러면 x는 일에서 극한값 존재하는지만 확인해주면 돼. 그러면 x는 일에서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이고 좌극한은 이가 되잖아. 두 개가 같지가 않지. 그래서 y는 에프엑스는 x는 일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의 값은 두 개가 아니라 한 개가 돼야 돼. 틀렸다. 디귿 볼게. 불연속인 x의 값은 두 개이다. 그림에서 끊어져 있는 게 x는 마이너스 일이고 x는 일이지. 여기서 불연속이 되겠다. 디귿은 맞는 내용이다. 정확하게 보면은 x는 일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고 x는 마이너스 일에서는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도 존재하는데 두 개가 다른 거야. 지금 보면은 함수값은 일이지. 그런데 극한값이 이니까 같을 수가 없다. 리을 볼게. 리을. 미분 가능하지 않은 x의 값은 세 개이다. 일단 불연속인 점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 x는 일. 여기서는 미분이 불가능한 거야. 그리고 그림상에서 봤을 때 이렇게 뾰족한 점들이 있거든. 이런 점들은 미분이 불가능해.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총 두 개가 더 추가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x의 값은 총 네 개가 되고 리을은 틀린 게 되겠다. 따라서 정답이 기역 디귿이 된다. 이 뾰족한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이유를 설명을 해줄게. 왜 미분이 불가능하냐면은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와 같아야 돼. 그런데 이 점을 보면 좌미분계수는 이거의 기울기고 우미분계수는 이거의 기울기잖아. 두 직선이 기울기가 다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거다. 여기서도 보면 좌미분계수는 이거의 기울기, 우미분계수는 이거의 기울기지. 두 직선의 기울기가 다르니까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거다.